이 시간에는 죽순 그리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죽순은 대나무가 막 땅속에서 이렇게 나오는 새순, 대나무 순, 순을 죽순이라고 합니다. 음식에 많이 쓰죠. 고급 음식이라고 그러는데 먹어보니까 별로 맛은 없던데, 죽순은 축선과 발음이 비슷해 가지고 손녀가 태어났을 때 축하하는 뜻으로 대나무 죽순을 그려줍니다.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죽순 그리는 요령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색을 이렇게 연하게 단묵으로 이렇게 만듭니다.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그어봅니다. 그래서 붓 끝이 농담이 들어가 있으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, 자, 자, 이렇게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밑에가 이제 땅 속에서 나옵니다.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안쪽으로, 이렇게 밖에서 안쪽으로 층층이 이렇게, 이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달리 하는 것이 낫겠죠. 이것이 점점 자라겠죠. 자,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이 간격이 길어질 것 같아요. 자, 이걸 농담 처리를 잘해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, 자, 어쩔까. 농담을 붓에 넣었습니다. 자, 이렇게만 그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또 반점을 넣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화가들도 있습니다. 먼저 중심 핵을 그어 놓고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돌았어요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 다른 방법은 이렇게 그리는 방법이 있겠어요. 자, 우선 이렇게 했어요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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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같은 모양이 아니죠. 자, 이렇게 서로 방향이 서로 다르면 좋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자, 먼저 이렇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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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그렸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렸습니다. 그러면 죽순만 그려서 작품이 되지 않겠죠? 자, 축하한다고 이걸 이렇게 그려서 축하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것을 이용해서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순을 그릴 때는 반드시 대나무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 해살이 풀입니까? 나무입니까? 풀도 아닌 것이 나무도 아닌 것이 그랬는데, 자, 우선 대나무를 이렇게 그려놓고 밑에다 아, 죽순을 그립니다. 자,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그린다겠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도 그린다겠습니다. 또 이렇게도 그린다겠죠. 자, 죽순을 하나는 크고 작게 그렇게 그려야 좋은데, 아마 이렇게 그린 것은 그려서 선물한다. 그럼 아마 그 집에 쌍둥이가 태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겠죠. 죽순 이렇게 하면은 그림의 뜻이 제대로 전달되겠어요. 이 시간에는 죽순을 그려봤습니다.